아, 탈모형 이제 평면에서 아이들 작업해서 나올 수 있, 있을 정도로 이제 작업을 한 건데요. 음, 단순하게 이제 사각 박스, 일단 사이즈 먼저 한번 보시죠. 이거는 실측 사이즈 이백십사, 이백육십오 정도 잡았고요. 아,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예, 층에 따라 높이가 좀 달라지는데요. 이제 혹이 이 스케치한 부분에서 이게 제일 낮은 혹이고요. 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낮은 혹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코 위에 이게 제일 높은 거고요. 아, 그게 높은 거가 한 사십일 밀리미터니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. 실제는 한 십 메시인데, 그러려면 얘가 볼륨이 좀 있어야 되죠. 이게 두께, 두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이 정도 하고요. 그러니까 앞면에서, 앞면에서 지금 이 정도 들어갔고요. 다음에 전개도 보시면은 이, 이 부품이, 이 부품이 요거고요. 다음에 요거가 이 코 부분이고, 요거가 위에 부분, 그리고 이거가 이마 부분이고요. 다음에 지금 전개도 규칙은 이쪽이 지금 상부입니다. 맨 top, top이 되겠죠. 이것도 맨 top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 들어가는 거고, 이것도 맨 top이 되는 거죠. 이것도 맨 top이 되고, 맨 위에 부분이 위에 부분이 되는 거죠. 위에 부분. 그쵸. 상부에서 맨 위에 부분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부에서 맨 위에 부분이 되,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보시면은 요거 하나 판형이 어떤 식이냐면요. 지금 에이쓰리로 해서 지금 두 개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만만치 않은 거죠. 이 크기가. 예, 출력해서 커팅한다 그래도 이게 지금 사이즈가 적진 않고요. 그리고 이, 이 모듈 자체를 다 만들었을 때, 이 만들었을 때 실제 이제 판에 결합하는 거는 요 꺾은 선, 이게 풀칠면이 됩니다. 아, 이 부분하고 결합해서, 그러니까 어, 가운데 이마 부분이, 이마 부분이 결합이 되고요. 이마 부분은 이렇게 결합이 되겠죠. 아, 이마 부분 하기 전에 얘하고 이거하고 코 부분하고 위에 있는 큰 혹, 큰 혹을 먼저 결합하시고, 이마 부분은 이제 길게, 예, 길게 결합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얘 부분은 이제 위치 잡아서, 어, 저기 하면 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치 잡아가지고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결합을 하면 됩니다. 예, 그 원래 의도한 대로 지금 이제 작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한번 검토해 보시고 여기에서 뭐 추가 수정이 있으면 추가 수정들 조절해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어, 그러니까 이제 모델링에 대한 의도가 저희가 지금 제대로 파악이 됐는지가 지금 일단 궁금하고요. 어, 어, 그게 일단 궁금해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작업하면서도 이게 지금 의도대로 됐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좀 더 쉽게 한다 그러면 뭐 일단 이런 의도가 됐다 그러면 제작 부분에서 조금 더 간편할 수는 있어요. 간편하게 할 부분, 예를 들면 음, 예를 들면 음, 혹시 모르니까 이건 다른 이름으로 좀 저장을 합시다. 버전 오 이렇게 되고 얘가 있는데 S V 하고 <clears throat> 음, 날아가는구나. 이거 날아가면 안 되고요. 어. 여기서 면을 하나 다시 따줘야 되죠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. 아, 요거는 이제 모델링 할 때 나중에 전개도상에서 문제 되니까 예, 그냥 다시 재작업 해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러면 이거 다 됐으면은 얘는 아웃시키고 네, 그리고 요거는 만들어 줘야 되겠죠. 바닥에 붙여야 되니까. 그리고 이거는 아웃시키고 에프 원, 투 이거에서 이제 종이 두께 때문에 마이너스 점 이 두꺼워가지고 삼 정도 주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점 삼, 영 점 육이 빠지는 거죠. 종이 두께 때문에. 점 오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건 이제 부착이 되는 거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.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전개도상에서 어떤 게 좀 쉽냐면 요거가 이제 통째로 가는 거죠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럴 경우에 얘하고 얘하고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죠. 그러면 또 이제 판형이, 판형이 또 틀려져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작업하면서 자꾸 작업하는 거가 어, 이게 오 번이, 잠시만요. 음. 어, 이거가 있고 이게 밑판이고, 어, 됐죠. 네, 맞습니다. 어, 저장했고요. 어, 파일 업데이트 쓰리디 모델 오 컨트롤 M. 아유, 이러니까 더 복잡해지죠, 전개도가. 오케이. 예, 이게, 이게 제대로 맞는 거죠. 예. unfold에서 음, 그렇죠. 그러면은 이게 이제 큰, 이게 이제 코 부분 큰 거고요. 다음에 얘가 빠져나가고 이것도 컨트롤 M. 이러면 조금 이제 뭐 전개도는 좀 간단해지겠죠. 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데, 그리고 그러면 컨트롤 N.
그리고 컨트롤 K, 아, 컨트롤 N. 뭐 이런 식이 되겠죠. 이런 식이. 예. 이런 식이 되고, 이것도 컨트롤 K, 컨트롤 N, 컨트롤 K, 컨트롤 K, 컨트롤 N. 흠흠. Align 잡고요. 다음에 저기 하고 이것도 align 잡고, 음. 그리고 이거 풀칠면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. 예. 역으로 꺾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예. 그리고 요거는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, 이게 맞을 것 같은데, 예, 용지를 벗어나네요. 예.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빼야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것도 컨트롤 K가 이거니까 컨트롤 N, 뭐 이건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네요. 예. 컨트롤 F. 음, 그러면 이제 됐고요. 뭐 이 풀발이 길이가 십오 정도, 십 밀리미터 정도 해야 좀 만들기가 쉽겠죠. 예. 지금 요, 요 정도 돼요. 이 정도 조금 간단하게 한다 그래도 이러면 좀 간단해지죠. 예. 그럼 높이도 좀 주어지고, 높이도 좀 주어지고요. 다음에 저기 하는 거고. 그래서 차라리 이걸 보내드릴까요? 뭐 두 개 다 보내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, 어, 버전 오고요. 아까 그거는 이제 버전 사고요. 세이브해서 버전 이거는 오고요. Export 벡터 디엑스에프 저장하고요. 아까 아까 다시 좀 불러올까?
파일 save as export 벡터가 디엑스에프 어, 사 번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어떤 건지는 이쪽 이쪽 관련해 일단 저희 쪽에서 나온 아이디어는 한 이 정도고요. 이거에서 이제 뭐 이게 원래 의도하신 거하고 좀 맞으면 이거 어떤 게 맞습니다. 아니면 뭐 좀 변경해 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데이터 수정해서 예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검토 한번 해보시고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.